나뭇잎이 부드럽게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산들바람에 춤을 춥니다. 졸졸 흐르는 시냇물이 바위 옆에서 잔잔한 멜로디를 노래합니다. 새들은 나뭇가지에서 나뭇가지로 날아다니면서 행복하게 지저귀습니다. 파도가 해안에 부드럽게 부딪히는 잔잔한 소리. 잔잔한 빗방울이 옥상에 리드미컬한 소리를 냅니다. 키 큰 풀밭 사이로 바람이 속삭인다. 귀뚜라미는 선율적인 지저귐으로 밤을 세레나데로 부릅니다. 소나무 숲 사이로 살랑살랑 불어오는 산들바람. 멀리서 들려오는 천둥소리가 극적인 감동을 더합니다. 매끈한 돌 위로 잔잔한 시냇물이 흐르며 잔잔한 소리를 냅니다. 산속의 고요함 속에서 매의 울음소리가 울려 퍼진다. 나뭇잎이 발밑에서 바스락거리며 가을 단풍 사이를 걷습니다. 따스한 해가 지고 나무 사이로 황금빛 광선이 비춥니다. 연못가에서 개구리 합창단이 조화를 이루며 울부짖습니다.
Charlie. Looking at Wow, that's a great.